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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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제가 이렇게 갑자기 생얼로 찾아온 이유가 있는데요. 뭐냐면 진짜 짧게 하고 투표만 하고 끌 거예요. 뭐냐면 안녕하세요. 뭐냐면 유튜브랑 틱톡 이름이 제가 진짜 좋은 게 생각났거든요. 깡총이 있고 굿초이스가 있어요. 그 깡총은 토끼가 깡총할 때 그 깡총인데 뭐가 좋을 것 같아요? 뭐가 좋을 것 같은지 딱 댓글로 하고 우리 다 같이 나갑시다. 어때요? 깡총이 나을까요? 굿초이스가 나을까요? 뭐가 나을까요? 왜 아무도 대답 안 해주는 거야? 깡총. 깡총 괜찮잖아요. 제가 어느 날 갑자기 그냥 불현듯 생각났어요. 아, 밥 한 번 안 해요. <laughs> 굿초이스가 있고 깡총이 있어요. 뭐가 더 좋을 것 같아요? 틱톡이랑 유튜브 name을 갑자기 불현듯 깡총? 이렇게 생각나는데 굿초이스가 있고 제 이름이 초희니까 좋은 선택이라는 뜻을 담아서 굿초이스가 있고 제가 또 토끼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었으니까 깡총도 좋을 것 같은데 뭐가 나을 것 같아요? 아직은 깡총이 맞네요. 밥한바 아니라니까요. <laughs> 밥한바가 아니라니 충격이래. 어때요? 깡총이 있고 굿초이스가 있어요. 깡총이스가 <laughs> 뭐예요? 뭐가 좋을 것 같아요? 나 오늘 너무 굿 밥한바스래. <laughs> 아, 뭐가 나을 것 같아요? 아, 나 오늘 너무 상태가 꽝이다. 뭐가 좋을 것 같아요? 깡총과 굿초이스가 있어요. 어떡해? 나 너무 고민돼. 주은이다, 주은이. Hi hi. 아니야. 유튜브는 깡총이나 틱톡은 굿초이스가 아니라 둘이 통일해야 돼. 뭐가 좋을까? 굿초이스도 많아. 어떡해. 근데 나는 입에 뭔가 잘 붙는 건 깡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뭔가 여러분과 같이 정해서 의미가 있는 건 굿초이스긴 하죠. 왜 큰일 났어요? 왜? 뭐가 좋을 것 같아요?
잠 다 잤대. <laughs> 틱톡은 밥 안 봐, 유튜브는 해바라기 꽃. 싸우자. 뭐가 좋을 것 같아요? 나 너무 고민돼 요즘. 깡초이스는 안 돼요. 여러분한테 선택권은 굿초이스랑 깡총밖에 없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뭘 고를 거예요? 아니, 나 오늘 왜 이러는 거야 상태가. 굿초이스 채널. 귀요미님 얼굴 탔어요. 맞아요. 저 제주도 갔다 오고 나서 얼굴이 좀 탔어요. 뭐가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깡촌? 안 돼, 그건 안 돼. 깡총과 굿초이스 둘 중에 여러분들이 하나만 골라야 한다면 뭐가 좋아요? 두 개 다 절충해서 <laughs> 친칠라로 하자. 아니, 선택권은 두 개밖에 없다니까요. 깡총과 굿초이스. 깡총 진짜 많다. 여러분 좋은 거 같잖아요? 아니, 내가 어느 날 갑자기 밥 먹다가 생각나는 거야. 깡총? 이렇게. <laughs> 어? 깡총 좋은 거 같은데? 이랬는데. 깡총 괜찮죠, 여러분? 굿초이스는 약간 뭔가 이름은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이랑 정해서 의미도 있고, 근데 뭔가 이름이 길어서 사람들한테 잘 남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맞아, 맞아. 둘 중에 하나만 고르라는 말이에요. 깡총과 굿초이스. 뭐가 나을 것 같아요? 깡총이 입에 잘 붙기는 해. 그쵸? 그래서 유튜브 깡총으로 바꾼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고민이 되더라고요. 막 어느 날 내가 막 편집을 하고 있고 이런데, 아, 이름을 뭘로 바꿔야 되지 고민이 되더라고요. 깡총이 막 근데 문제는 깡총을 영어로 하면 강총이거든요. 깡총이 구독자 수가 더 오를 것 같군요. 굿초이스는 의미가 있기는 한데 2% 부족한 것 같아요. 정말? 깡총 왠지 춤추는 그런 이미지. 춤추는 애잖아요. <laughs> 맞죠? 깡총 이렇게 되는데 영어로 하면 너무 웃기다. 스펠링도 친히 남겨주셨어.
어때요? 깡총 어떤 것 같아요, 여러분? 아니, 제가 오늘 머리를 감았는데 오늘 고데기를 안 해가지고 지금 쌩얼이다 보니까 상태가 많이 좋지 않아요, 여러분. 근데 너무 궁금해서 일단 보러 왔어요. 언니 진짜 토끼 같아. 귀여워요. <laughs> 토끼 닮았다는 말을 진짜 많이 들었어요. 오늘 안 예쁜데 예쁘다고 해주지 마세요. 버릇 들어요. 어떻게 하면 예쁜 거지, 오늘은? 원래 생얼로 맨날 자주 켰었는데 오늘은 생얼로 하니까 진짜 안 예쁘네. 아니, 오늘 약간 왜 이러는 거야? 왜 그래, 초희야? 상태가 왜 이러는 거야? 깡총이 또 귀여운 이미지로 생각되니까 깡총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럼 그냥 깡총으로 할까요? 그렇다고 안 이쁘다고 하면 삐지니까 이쁘다고 하세요. 역시 나를 너무 잘 알아. 내 사람들은 나를 너무 잘 알아. 그럼 여러분 깡총 어때요? 이거 내가 인스타 스토리에도 올리긴 할 건데. 안녕. 깡총이 왠지 땡깡 같은. 헉! 저도 그 생각했어요. 약간 땡깡님 그 이미지랑 비슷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름 이미지만. 괜찮아요? 깡총 괜찮나요? 그리고 여러분, 유튜브 컨텐츠를 지금 춤을 많이 찍고 있기는 한데 아직 제주도 게 편집이 안 돼가지고 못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제주도 거 편집을 해야 되는데 너무 이것저것 일이 많다 보니까 제주도 거를 먼저 편집을 해야 되는데 혹시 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나요? 그거 물어보고 싶었어. 왜냐면 이제 진짜 촬영을 다시 재개해야 할 것 같아서. 깡총 귀엽다. 뭔가 초희랑 어울려. 그쵸 언니? <laughs> 나도 깡총은 뭔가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저 탔어요, 여러분. 저 그 시골 강아지 있잖아요. 시골 강아지가 됐어요.
해바라기 꽃이 피고 있는 빠밤 빠바밤 빠밤 빠바밤 빠바밤 빠. 이거 틱톡으로 꼭 찍을 거야. 제대로 기타 치면서. 우쿨렐레도 좋겠다. 근데 깡총은 어쩌다가 생각난 거예요? 아니, 내가 밥을 먹는데 여러분, 갑자기 팬분들 댓글을 보다가 약간 토끼를 닮았다는 소리를 진짜 많이 들었는데, 근데 갑자기 그 산 토끼 토끼야 어디로 가느냐 깡총 깡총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깡총? 예, 옆에 있던 친구한테 바로 야 깡총 어때? 이랬다. 그랬더니 어 좋아, 이거 괜찮은데? 이래가지고 굿초이스보다 깡총이다? 이랬어요. 그랬더니 간단하고 좋잖아 이러는 거예요. 근데 뭔가 약간 굿초이스라는 이름을 쓰면서도 아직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굿초이스라는 걸 쓰면서도 아, 이름이 너무 길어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깡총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쵸? 이거는 제가 스토리에도 물론 친칠라에 가깝긴 하죠. 아니, 옛날에 고등학생 때는 진짜 토끼 닮았던 소리를 엄청 많이 들었는데 여러분들을 알고 나서는 약간 친칠라 닮았다는 말을 더 많이 듣는 것 같아. 깡총, 굿초이스 둘 다 의미 있지만 깡총이 이미지가 더 와닿을 것 같아요. 너무 말 잘하신다. 나를 설득하셨어. 21살이에요. 깡총 좋은 것 같아. 그러면은 깡총 이름 바꿔야겠다. 티모가 뭐야? 우와, 티모다 티모 하는데 티모가 뭐예요? 티모가 뭐지? 아, 맞다. 여러분, 저 할 말 있어요. 말씀드릴 거 있어요. 제가 이 전에 했던 라이브 방송을 누가 녹화를 하셔가지고 유튜브에 올리셨더라고요. 뭔가 제 사진이라던가 제 영상 이런 거 퍼가시는 거는 괜찮아요. 너무 괜찮은데 라이브나 유튜브 라이브나 인스타 라이브나 이런 라이브나 개인적인 사생활 영상이라던가 사생활 사진이라던가 가끔 길 걷고 있는데 찰칵찰칵 이러는 뒤에 보니까 찍고 있는 거예요.
가서 예의 있게 여쭤봤죠. 혹시 제가 카메라 셔터음을 들었는데 혹시 찍으셨나요? 이렇게 여쭤봤죠. 아, 맞다고. 제가 그 활동할 때부터 알았는데 너무 반가워서 찍었다고 죄송하다고 하셨는데, 사실 찍으시는 것까지는 제가 강력하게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영상 라이브 방송이나 사생활 사진이라던가 이런 거에 불펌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유튜브에 업로드는 하지 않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약간 라이브 방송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차리지 않고 약간 여러분들과 진짜 소통을 하기 위해서 편안한 모습으로 찾아오는 건데, 되게 허물 없는 모습으로 여러분께 다가가고 있는데 그거를 유튜브에 올려주시면은 제가 조금 부끄러워요. <laughs> 그래서 약간 라이브 방송 영상은 안 퍼가셨으면 좋겠어요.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저는 그럼 부끄러워서 자꾸 막 화장하고 차려입게 오게 되고 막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과 약간 되게 허물 없는 얘기도 하고 싶고, 여러분들과 저랑 약간 속마음 그런 거는 잘 풀고 싶은데, 그러면은 제가 그런 걸 라이브 방송에서 할 수가 없어지잖아요. 말조심도 어떻게든 더 해야 하고, 이렇게 더 격식 있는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뵈야 하니까 뭔가 조금 불편했어요. 그 정도는 도찰이지 양해 구하고 찍어달라고 요청하면 초희님이 착해서 해주실 것 같은데. 당연하죠. 100장도 찍어드릴 수 있어요. 포즈 100번 바꿀 수 있어. 진짜로. <laughs> 포즈도 한 126번 바꿔드릴 수 있어. <laughs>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응. 어, 안 보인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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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laughs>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 초희님 어디 출몰하세요? 100장 찍으러 갑니다. 그럼 난 126번 포즈 취해줄 거야. <laughs> 165번이나 포즈를 바꾸는 건 저희가 원하지 않아요. 126번이라니까요. 126번이에요. 어쨌든 그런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봐도 저렇게 봐도 너무 탔어. 조명을 쐬어도 탔고. 탔다. 진짜 많이 탔다. 그쵸? 안녕하세요. 126번 포즈 바꾸면 1만 장 건질게요. 진짜? 사진은 126개 찍었는데 1만 장 건질 수 있어요? 나 그럼 진짜 가능해. 초희님 인스타 아이들은 뜻이 있는 건가요? 있다면 무슨 뜻인가요? 제 인스타 아이디가 x.짝대기 x.짝대기 스탈 짝대기 점 별 iii였나요? 하여튼 그건데 그냥 제가 별, 그 밤하늘에 떠있는 별 있잖아요. 그 별을 좋아해가지고 그 별을 영어로 하면 스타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건져봤어요. 아니 건져봤. 그래서 그걸로 정해봤어요. 1만 장 건진다고 했는데, 아, 한 장만 <laughs> 건진다고 했는데 1만 장이 되어버렸다. 아, 그것 때문에 제가 방금 건졌다고 했잖아요. 그랬어요. 근데 나 진짜 126번 가능. 초희님 헤어라인 정리 한번 해보세요. 이마가 예뻐서 헤어라인 정리하셔도 훨씬 예쁘실 것 같아요. 아니, 나 안 할 거예요. 왜냐면 나는 이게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이게 되게 귀여운 애가 있거든요. 짠. 일단은 그래서 깡총으로 정하도록 할게요. 제가 스토리에도 올릴게요. 안녕. 급정리. 안녕, 잘 자. <laughs>